이 어린이가 누굴까요?
예.
이름은 정우영군이에요.
근데 시구를 정말 잘하네요.
예. 아, 정민철 선수의 아들인데 오늘 시구를 했습니다.
아, 제가 십팔 년 동안 아, 병원에 있었습니다. 아, 그런 저에게 늘 여러분들은 한결같은 박수 쳐주시고, 아, 저에게는 그 박수가 전부였습니다. 아, 저는 운이, 운이 참 좋은 선수입니다. 아, 저 정민철은 선수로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아, 생명을 다하지만 이글스의 재건을 위해서 열심히 땀 흘리겠습니다.
십육 년 준 플레이오프 일 차전 때 활약이군요. 이때는 현대와 경기를 가졌었는데요.
다시 견제 잡혔습니다.
윤원 선수의 모습도 오랜만에 보는데요. 참 아쉬움이 크실 거예요.
열 번째 노히트 노런을 기록했습니다.
이 장면이 노히트 노런인데 아마 이 장면이 저 자료 그림일 거고요.
정민철은 오비와의 경기에서 구 이닝 동안 스물여덟 명의 타자를 맞아 안타는 물론 사상도 내주지
이때 중계가 없었기 때문에
네.
않았으나 팔 회 초 일 사 후 신경수를
이 기록이 지금 영상으로 남아있지 않다고 합니다.
후루타의 모습이네요. 좀 전에 스트라이크아웃 잡은 모습, 후루타.
예, 그러네요. 첫 선발 등판이었죠. 이 등판 경기가요.
네.
오월 십구일 경기였는데.
지금 보시면 드러나지만 공끝의 움직임이 정말 좋았어요.
예.
좀 자신 있고 이러면 그냥 많이 던져야 돼요, 사실은.
주자 일 루에 쳤습니다. 안 잡았습니다.
일본에서 첫 완봉승인데 이게 일본에서 두 번째 등판 경기군요.
또 경기 끝납니다. 이렇게 해서 십일 대 영
이천 년 유월
네.
완투 완봉승에 빛나는 정민철 선수입니다.
십사일 요코하마전이었고요.
대레스 나가시마 감독에게 물어봅니다.
대한의 아들 정민철.
영욕의 십팔 년 야구선수 생활을 마무리하는 정민철 선수의 오늘 은퇴식. 구십일 년에, 구십이 년에 데뷔를 해서 백육십일 승 백이십이 패 삼 점 사삼 십 세이브. 통산 육십 번의 완투승, 에, 완투 이십 번의 완봉승, 이천삼백육십삼과 삼분의 이 이닝, 천육백사십 개의 팔삼진. 이십삼 번이 이제 영구 결번됩니다. 선수 본인에게나 또 한화에게나 또 커가고 있는 야구 꿈나무들에게나 이런 이십삼 번 혹은 영구 결번은 참 의미 있는 행사가 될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네.
마지막 행가를 받겠습니다.